입니다. 자, 오늘은 이 사람이 어, 제가 유튜버인 거 몰라가지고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는 중인데 어, 여기는 와이파이가 잘 안 될 것 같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laughs> 근데 음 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보는 사람이. 어... 촬영, 촬영 중, 촬영 중. 아, 아. 제가 다음에, 어, 뭐, 돌 저주에 걸릴 건데. 아까 촬영함. 이제, 이제, 음, 뭐이고, 뭐이고. 여기는 이름을 쓸 수 있어가지고, 음, 이렇게 됐어요. 아! 뭐야, 이- 빨리. 빨리 꾸며라. 이거 아바타에 있는 거 한, 안, 안 한 거야, 아바타에 있는 거. 가자! 가자! 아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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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영상 갈까? 영상한극. 병원 상황극. 응? 왜고? 응? <gasps> 응. 안녕하세요. 저의 실제, 저, 저, 일, 저, 일 학년, 일 학년이고 여덟 살이에요. 어, 두 달 더 있으면 저 이 학년 됩니다. 없살 돼요. 아다다다다다다, 아다다다다다다. 우르르. 아, 깜짝아. 어, 뭐야, 이 사람. 어, 촬영 중인데, 오, 촬영 중인데, 오씨. 어, 이 사람 피 없어, 이 사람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저 사람 피 없어. 피 없어. 치료. 치료해줘야 돼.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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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치료, 치료 좀 해주고요. 오, 됐어. 오, 나쁜 사람 잡으러 간다. 나쁜 사람 잡으라. 나쁜 사람 잡으라. 어? 친구? 여기까지 친구. 괴롭히기. 음. 어, 어, 영상 찍고 있는 때리는 거. 나 유, 유, 나 유튜버. 바이. 오줌 쌌네. 우. 아, 병 가자. 네. <laughs> 환자예요. 환자예요. 환자. 환자. 딴게임 가자. 딴게임. 제가 이번엔 제가 이번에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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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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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어, 이거. 이거 찍을 겁니다. 빙빙빙빙빙빙빙빙. 오, 열차네. 열차. 어디? 어, 사람 많이 없네. 아싸! 게이득. 아싸, 게이득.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두, 줄, 돌진! 보! 삐삐! 오! 지하철 사고다! 오! 뭐야, 이거! 오! 지하철 사! 오, 지하철 저기 날아갔는데? 하하. 야, 뭐야? 야, 뭐야? 어이? 티티티티티티티. 티티티티티. 우, 또, 결차, 아. 아. 어, 저거 무슨. 어, 여기 차들끼리 나눠 있네요. 왜 친추를 보내? 허이, 허이, 짜잔. 짜잔. 왠지, 왠지 오십, 오십일 번 같아. 오십일 번. 띠. 여자, 삥삥삥삥삥삥삥삥삥삥삥삥삥삥삥삥. 그쪽에 아무, 아무도 안 와. 왠지 신비 아파트 강, 왠지 신비 아파트 보는 것 같아. 아. 왠지 신비 아파트 보는 것 같아. 여러분, 이제, 이제 신비 아파트가, 어, 시즌 사가 나가지고 저도 좀 쫄았어요. 무서워. 삼보다 더 무서워. 시즌 삼보다 더 무서워, 저게. 나 꿈에 나올 것 같아. 오! 씨! 뭐야? 뭐야, 갑자기 보스가 뛰어들어. 보스가, 보스의 보스. 찌! 딩딩딩딩딩딩. 오. 오.
안 오는데? 음, 이렇게, 음, 온다! 온다! 어. 안 와. 차 안 온다고. 어. 안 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었다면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어. 연결이 끊겼다.